이 시간 우리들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을 야고보서의 말씀에, 디모데 후서 말씀에, 히브리서의 말씀에 보면 땅에 씨를 뿌리는 농부로, 또 남만향에 달려가는 마라토너 선수로, 적군들과 대치해서 계속해서 싸움을 싸우는 그리스도 병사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은 반드시 승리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싸움의 승리의 비결은 우리 인생들의 고차원적인 지식이나 지략이나 모략이나 그 어떤 힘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 충만으로 충만해야 이기고 승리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살다가 저 세상에서 살다가 애굽과 같은 저 세상에 살다가 주님 앞에 돌아와서 거듭나게 되면 싸움의 대상이 바뀝니다. 세상에 있을 때는 자신의 감정에 도취되고 자기 감정에 함몰이 돼서 자기 감정을 앞세우면서 보이는 것들이 싸움의 대상이었지만, 상대가 싸움의 대상이었지만, 그러나 거듭나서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면, 주님 앞에 돌아와서 거듭나게 되면, 영이 수상하게 되면 보여주는 싸움에서 이 싸움의 대상이 바뀌어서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으로 싸워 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어느 때까지, 언제까지? 그 나라 가기까지, 그 나라 가기까지 이 영적인 싸움의 끈을 놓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영적인 싸움을 부여잡고 앞만을 향해서 달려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빌립보서 3장 말씀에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노라. 영적인 싸움은 지는 게 이기는 것. 이 세상적인 싸움은 정말 저 인간적인 싸움은 지는 게 이기는 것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싸움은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이 있는데 그 비결은 강하고 담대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 하나님 말씀에 보면 여기저기서 찾아보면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라는 말씀이 수없이 수없이 반복되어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강하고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보면 자기 스펙을 쌓아가느라고 주야로 정신없이 뛰고 달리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갑니다. 가지고 있는 것, 소유한 것으로, 갖춘 것으로 강함을 내세우기도 합니다. 또는 어떤 이들은 몸에 문신을 새겨서 자신을 험악하게 험악하게 꾸며서라도 강하고 담대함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에서 강함은 무엇인가? 마태복음 11장 말씀에 보면 주님을 닮아갈 때 영적인 강함의 영적인 승리가 보장되고 영적인 담대함과 강함이 보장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독교에서 강함은 끊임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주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는 주님을 닮아가기보다가 주님을 닮아가는 강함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위의 것을 바라보기보다가 때로는 세상을 향해서 땅을 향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 자신 감정에 충실하고 그리고 상대를 향해서 바라보면서 상대에게 경쟁 대상을 삼고 상대가 싸움의 대상을 삼아서 그 자리에서 머뭇머뭇거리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상대의 마음과 그 심령을 헤아리기 보다가 상대의 겉모습을 보면서 판단을 합니다. 진정한 우리 영적인 강함은 무엇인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고 상대의 형편을 헤아리고 상대의 고통 아픔을 헤아리고 우는 자와 같이 울고 슬퍼하는 자와 같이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와 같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영적인 사람이라면 상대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기 보다가 상대의 내면을 살필 줄 아는 그 심령을 헤아릴 줄 아는 그의 아픔을 헤아릴 줄 아는 주님의 마음으로 영이 열어져서 성숙함의 자리에 성장되어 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4장 말씀에 3장 말씀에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믿는 것 하나 돼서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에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를 깨달으라라는 사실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성장의 자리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자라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이만하면 됐어. 나는 이만하면 됐어. 우리 신앙생활은 됐다, 섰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없습니다. 됐다, 섰다, 이루었다라는 순간에 그 자리에서 머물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성장이 멈추게 되면 믿음의 성장이 멈추고 영의 성장이 멈추다 보니 이것저것 성장이 멈추게 됩니다. 내 생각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게 되고 됐다, 섰다, 이뤘다 하다 보니 이만하면 됐어 하다 보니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물이 흐르는 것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흘러내려야 냇물이 되고 강물이 되고 바다가 되어 흘러가게 되는데 어느 순간에 물이 흐르다가 멈추게 되는 것처럼 정체가 되다 보니 물이 흐르지 않고 멈추다 보니 늪이 돼서 고인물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고인물은 물고기가 죽습니다. 우리는 살리는 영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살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리라. 한 사람의 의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의인의 반열의 그 경지 수준에 이르기를 힘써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말씀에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진정한 담대함과 강함은, 진정한 승리는 계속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 예수님을 붙쫓아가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 나라 가기까지입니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계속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하시고 계속해서 성장하시고 끝까지 성장하시고 부르신 그날까지 영적인 성장을 거듭해서 자라가시는 지혜로운 복된 심령들, 승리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은 세상과의 정반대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제일이야 라고 하면서, 내가 제일이야 하면서 이것저것 스펙을 잘 갖추게 되면, 열심히 애쓰고 노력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는 그래, 당신이 제일이네 라고 인정해 줍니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에서는 내가 제일이야 하는 순간에 이 세상 신이 주둔해서 계속해서 그래, 내가 제일이지 라는 생각으로 그 생각을, 그 마음을 묶어둡니다.
영의 세계에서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고 묶여있게 되면 자신의 성장도 주변에 계획하는 비전하는 성장도 멈추게 됩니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자신을 성찰하여서 자기 자신을 낮추면서 주님의 마음을 품을 때 계속해서 지속적인 성숙의 자리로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승리의 자리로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11장 말씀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주 예수께서 그분의 겸손하심, 그분의 거룩하심, 그분의 온전하심, 주 예수께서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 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은 영원토록 동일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우리의 지력으로는 내가 다오라 이런 마음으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없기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비결은 주 예수님의 새 언약 보혈을 의지하고 우리 마음을 낮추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4장 말씀에 이 세상 신이 주님을 시험할 때 보니까 세 가지로 미혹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40일을 굶주린 주님의 그 배고픔을 이용해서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두 번째로는 성전 꼭대기에 세우는 마음을 높게 높게 만드는 마땅히 그의 생각할 이상의 생각을 품게 만들었습니다. 요행을 부추기면서 이곳에서 뛰어내려봐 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천하 만국의 영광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해라, 내가 경배하라, 내게 경배해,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라고 세 가지로 유혹하고 미혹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이 약한 세상 영들은 이 세 가지의 요소를 가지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으로 이끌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함의 옷을 입으시고, 계속해서 주님의 거룩함의 옷을 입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지혜의 옷을 입으시고, 찬송의 옷을 입으시고, 이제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깨어 준비하는, 맞이하시는 지혜로운 승리자, 영적인 승리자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스가랴서 4장 말씀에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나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경 하나님 말씀에는 명령형으로 기록된 말씀들을 이곳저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말씀을 보면 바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입니다. 에베소서 5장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사복음서에서 보면은 겸손은 주님은 몸소 실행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본인이 직접 실행하시면서 친히 말씀을 증거한 말씀들이 이것저것에서 언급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면 내가 겸손하니 너희도 겸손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고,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여기서 겸손을 살펴보면 겸손은 이렇게 하는 것이야. 겸손은 배우는 것이야. 겸손은 만들어서 가는 것이야. 수없이 수없이 교훈하시고 강조하시고 심각하게 심각하게 다루시고 몸소 실행하시고 강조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겸손을 심각하게 교훈하시고 강조하셨을까? 베드로전서 5장 말씀에 보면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8절 말씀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마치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나니. 겸손의 반대는 교만으로, 겸손의 배후에는 겸손하신 성령께서 주둔하고 계시지만 반대로 교만한 자들의 배후에는 교만의 영인 이 세상 신 마귀가 주둔하고 미혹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은 거대한 거대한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우린 깨어서 우리 자신을 낮추시는 지혜로운 심령, 겸손한 심령으로 우리 자신을 깨끗게 하는 자기 훈련으로 마음을 낮추는 겸손의 훈련을 거듭해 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허리를 겸손으로 동여서 주님을 닮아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용어가 아닌 하늘의 용어가 몇몇 가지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겸손입니다. 거룩입니다. 온전함입니다. 그리고 완전함입니다. 그리고 사랑입니다. 이런 용어들은 세상에 속한 용어가 아니고 세상에서는 외면을 당하는 우리 저 허물 얼룩진 인생들에게는 반대가 되는 환영받지 못하는 하늘의 용어입니다. 이 하늘의 용어, 세상과의 별개의 말씀을 행하며 나아갈 때 하늘로부터 능력을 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음이라. 하나님 나라는 온 마음을 다해서 계속해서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고 믿고 순종하며 붙쫓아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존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말씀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탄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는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본문 말씀에 6장 말씀에 이 세상의 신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은 우리 인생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것, 하나님 말씀, 약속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믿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순종하지 못하도록 온갖 계기를 다 씁니다. 그 시대 시대마다 문화, 풍습, 전통 속에 지금도 이 시대는 지금의 이 시대에 디지털 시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계속해서 세상을 향해서 관심을 가지도록 미혹하고 유혹하며 계속해서 세상에 머물도록 온전히 그리스도를 향하지 못하도록 온갖 계기와 수술을 다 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옛 어르신들이 싸움을 말리시면서 훈계를 하셨죠. 참는 게 이기는 거야. 인내하는 것이 이기는 거야. 지는 게 이기는 것이야 라고 하지만, 그러나 보이지 않는 이 세상에서 악한 영들과 싸움에서는, 영적인 싸움에서는 반드시 이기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싸움은 언제까지 싸워야 되나? 그 나라 가기까지 싸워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갈 때 담대함과 강함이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고 기도로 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찬송으로 싸우시고 전도로 싸우시고 말씀으로 싸우시고 보혈 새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낮추고 제 민감한 심령에 대해서 싸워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서 승리자가 돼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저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이 세상 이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승리하시는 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